미트리 추천인코드 입력하고 최대 할인 받으세요. 미트리의 아침 대용 식사 제품들 중 가장 인기 있는 제품은 닭가슴살 구운 주먹밥입니다. 이 제품은 전주 비빔, 소불고기 맛 등 다양한 맛이 출시되어 있으며 바쁜 아침에 빠르게 데워 먹기 좋고 포만감이 뛰어나서 후기와 베스트셀러 순위에서 항상 상위권을 차지합니다. 실제로 미트리 공식몰과 여러 온라인몰에서 계속 재구매한다, 아침이나 운동 전 식사로 최고라는 리뷰가 많아 높은 만족도를 보이고 있습니다. 이 외에도 인기를 끄는 제품은 볶음밥 시리즈와 닭가슴살 볼입니다. 볶음밥 시리즈는 조리의 간편함과 든든한 한 끼로 수요가 높고 닭가슴살 볼은 다양한 소스와 부드러운 식감으로 아침뿐 아니라 간식, 샐러드 토핑 등 다용도 활용이 가능합니다. 간편하게 영양을 챙길 수 있는 프로틴바도 인기 제품 중 하나로 출근길이나 운동 후 아침 시간이 정말 빠듯할 때 간단하게 섭취할 수 있어 꾸준히 사랑받고 있습니다. 정리하면 미트리의 아침 대용 식사 인기 제품 탑3는 다음과 같습니다. 닭가슴살 구운 주먹밥, 볶음밥 시리즈, 소스 담은 닭가슴살 볼, 프로틴바 카카오 초코맛.